이 케이스를 사용을 하시면 아이패드 프로 3세대 안 부럽다. 안녕하세요, 별로에요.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 케이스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아이패드도 처음이고 당연히 케이스도 처음 구매를 하는 건데요. 내구성이 좋은 케이스, 그리고 좀 실용적인 케이스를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고민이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좋은 케이스를 하나 발견을 했어요. 인프제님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 케이스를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짜잔! 보세요. 뒷면도 보여드릴게요. ZUGU CASE, 우리나라에는 팔지 않습니다. 해외 직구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예쁜 케이스들도 굉장히 많지만 굳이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 케이스를 구매한 이유, 애플 펜슬을 저는 항상 같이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애플 펜슬을 같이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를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우선은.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펜슬을 보관해서 같이 가지고 다닐 수가 있어요. 거치를 할 때 각도가 좀 다양했으면 좋겠다, 각도가 여러 각도로 거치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앉아서 작업을 할 때도 있고, 이렇게 널브러져서 <laughs> 작업을 할 때도 있고, 누워서 작업을 할 때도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들어주면 마그네틱이 있어서 이렇게 거치가 가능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각도가 굉장히 여러 각도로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일자로 사용을 하다가요, 제일 낮은 각도에서 거의 수직으로 놓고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일자로 세로로 세워놓고 사용할 수도 있고, 물론 세로로 사용하는 거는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응용하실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거치 각도가 여러 가지로 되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거치해 놓는다고 해서 아이패드 아프겠다. <laughs> 이렇게 눌러도 얘가 이렇게 확 밀리거나 하는 그런 게 없어요. 커버가 삼각형으로 이렇게 말려서 거치되는 그런 제품은 구매를 안 한 이유가 오래 쓰다 보면 그게 조금 헐거워져서 이렇게 뒤로 넘어가거나 하는 일이 조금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하철을 타거나 버스를 탔을 때 사용을 하다가 좀 힘을 좀 세게 줘가지고 넘어가면 떨어질 수 있잖아요. 어떡해요, 내 소중한 아이패드. 그래서 이렇게 눌리지 않는 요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애플 펜슬 1세대를 쓸 수가 있잖아요. 아이패드 6세대에는. 근데 프로 3세대 같은 경우에는 애플 펜슬 2세대가 적용이 되고 이렇게 옆면에다가 착 붙여가지고 무선 충전할 수 있잖아요. 무선 충전뿐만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뭐 쓰다가 잠깐씩 이렇게 탁 붙여놓고 딴짓 하거나 좀 이따가 또 이렇게 막 쓰다가 잠깐 딱 붙여놓고 쓸 수 있는, 저는 그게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느낌 있잖아요. 우리는 그게 안 됐단 말이죠. 아쉽게도. 그래서 이렇게 편집하다가 잠깐 내가 뭐 지갑을 꺼낸다거나 할 때 이렇게 잠깐 넣을 수야 있죠. 근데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넣으면. 아니면 잠깐 어디 놨다가 잃어버릴 수도 있고. 하지만 이 케이스를 사용을 하시면 그게 됩니다. 여기가 자석이잖아요. 자석이고 여기 밑에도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요 면에다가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뭔가를 이렇게 하다가 잠시 이렇게 넣어놓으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막 이렇게 제가 막 흔들어도 <laughs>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점이 진짜 좋았어요. 우리도 느낌 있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저 너무 바보 같나요? <laughs> 그리고 냉장고에 아이패드 프로를 딱 붙이면은 착 하고 붙는 거 아세요? 그냥 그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만큼 자석이 이제 뭐 많이 들어가 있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우리는 그게 안 된단 말이죠. 아이패드 6세대는 안 돼요, 그게. 하지만 ZUGU 케이스와 함께라면 우리도 냉장고에 붙일 수 있습니다. <laughs> 붙일 수 있어요, 우리도. 이제 마그네틱이 여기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붙일 수 있는 것 같아요. 냉장고에 붙여서 도대체 뭘 할까라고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보고 있을 때 요리하다가 이렇게 보고 싶잖아요. 그러면 세워둘 수도 있지만 세워두는 거 말고 냉장고에다가 요거를 탁 붙여서 보면서 요리할 수 있고, 이 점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ZUGU 케이스만 <laughs> 있으면 아이패드 프로 3세대 안 부럽다. 우리도 냉장고에 붙일 수 있고요. 펜 여기다 붙일 수 있습니다. <laughs> 부러워하지 말자고요. 저는 아이패드 6세대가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좀 단점 아닌 단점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당연하게 집어넣을 때 요 펜 쪽 부분으로 집어넣는 게 편하잖아요. 쏙 들어가니까. 근데 이게 문제는 뺄 때 좀 조심해서 빼셔야 돼요. 제가 이거 버스에서 빼다가 이렇게 빠진 거예요. 저도 모르게 손이 헛디뎌져서 이렇게 뚜껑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게 쬐까맣잖아요. 그래서 버스에서 <laughs> 옆 사람, 뒷사람 다 부탁해서 죄송합니다, 이거 좀 찾아주세요 해서 찾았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뺄 때 뚜껑을 같이 잡고 이렇게 빼신다거나 아니면 이 안쪽을 잡고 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요 케이스의 단점이 딱 그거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요 케이스는 정말 실용적인 면이 많은 것 같아요. 조금 고민이 된다, 어떤 걸 사야 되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요 케이스 한번 고려해보세요. 진짜 만족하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제가 또 다른 제품 혹은 또 다른 정보를 들고 또 다시 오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